안녕하세요. 나 오늘 부스탄가 삼 차 맞고서만 돌아왔어요. 그래갖고 우리 이거 맞고 나면 꼭 빵을 먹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엄청 빵 사와갔어요. 우리 정통이요, 전통. 일 안 하려고 그냥 빵만 먹는 거예요. 이제 오늘 밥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것만 저지는 거예요, 이제. 오늘은 이 빵, 이 빵, 이 빵 이렇게 네 개 샀어요. 이거는 전번에 먹었던 거 내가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내가 포크 갖고 와서 먹을게요. 우아하게 오늘은 이 코크를 한번 먹어볼게요. 손도 최대한 안 쓰고 내가 이팔, 이팔, 왼팔에다 맞았어. 전번에는 오른팔에 맞았는데 최대한 오늘은 손을 안 쓰고 오늘 한번 애껴볼 거예요. 이것 좀 보시오요. 큰 온바퀴만 해요. 지금은 너렵기라고 하더라고. 우리, 우리 클 때는 이러고 크면 오메 온바퀴만 하네. 아, 손 써야지. 손 안 쓰려고 이거 갖고 왔는데 네가 와서 봐라. 내가 손을 내밀 수가 없다. 최대한 내가 내밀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 나는 모더나를 맞았거든. 부러워.
아니 근데 왜 그렇게 빵을 긁어먹는 거야?
나 오늘 백신 맞았잖아. 나 말, 나한테 털려만 해. 이 백신 맞으면 이제 마음이 좀, 좀 예민하거든. 그러니까 나한테 토다지 마. 요놈을, 요놈을 내가 진짜 저지해야 되겠어. 이거 크리스마스라고 뭐 만들었더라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아까워서 못 뜯겠네. 음, 막 뭐 뚜껑, 뚜껑이 나와야? 응? 뭐야?
이렇게 보여.
음! 와! 맛있어!
음! 과일 맛 나네?
여기는 직접 빵을 만들더라, 저기 있어? 이거 한 잔 맛있게요. 뒷맛이 우리가 외국, 외국 가면 뭐 코코넛인가 무엇인가 있잖아. 그 맛도 나고 묘한 맛이네. 팬들아, 너가 백신 맞고 못 먹었냐? 얘기 좀 해봐라. 나는 다 말하잖아. 너가 못 먹었냐? 너희들 요즘에 신사 아가씨 보냐? 낼증에 허겄다. 야, 백신 맞은 사람 보지 마라. 백신 안, 안 맞은 사람들이 그거 봐. 그거 이제 낼증이 어떻게 되려나 먹었다. 나 드라마, 드라마 시마 또 낼증 시가 시마, 시마 고민 중이에요, 지금. 두 번째 남편은 그것도 곧 끝날란가 한 일주일은 내가 쉬어야 쓰겠다. 아이고, 그 두 번째 남편 놈한테 어떤 거, 그 연비어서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어. 싸가지 놈 너. 야, 그거 성아 밥맛 뚝 떨어져. 아주 나쁜 놈이야, 아주 그놈이. 내가 경고하는데 백신 맞은 사람들은 두 번, 두 번, 두 번째 남편 쉬어. 엄마한테 쉬라 그래. 열받아. 엄마들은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거 받으면 열받으니까 그, 그 신랑놈 새끼 때문에 열받아. 그 쌍놈 새끼. 그 알면서도 그 안 파고 그 지 저기 때문에 아이고, 이 쌍놈 새끼. 저한테 그거 가지도 않아. 그거 갈 줄 알고 씨발 그놈 노리고 씨발 그, 그 가시랑년이 범인인 줄 알면서도 그럼 깍 입 주대에 맞고는 약, 지 양, 양, 망치로 확 내가 때려버렸어. 야. 입을 양 확, 이 새끼 양 찢어버렸어. 근데 맛있는데요? 신사, 신사와 아가씨 같은 경우에는 딱 한 주만 쉬면 돼. 이틀만 쉬면 돼. 두 번. 내일 엄마 하루 쉬어라 그래. 열받으니까. 자, 이거는 커피 번이에요. 이거는 커피랑 먹은 빵. 내가 딱 찢어볼게요.
안은 조금 부실해요. 이거는 껍질이 포인트야. 음, 음, 맛있어. 부드럽고. 야, 입맛이 싹 돈다. 음, 이리 먹어라. 근데 내가 백신 맞고 내가 이걸 꼭 맛들려고 이거 먹은다. 근데 오늘 이거 처음 또 이거는 전번에는 이거 안 샀거든. 야, 이거 맛있다. 야, 이거는 유라야 사면 꼭 끼야 되겠다. 내가 이거는 전번에 먹어봤거든. 이것도 보너스로 하나 먹어줄게. 너희들이 나 먹는 거 좋아하더만. 하나 먹어줄게. 이거는 말 안 해도 알지. 말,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어. 이렇게 먹어야 돼. 이거 겉에 놓고 밀가루 치는 거 같지? 밀가루 아니야. 달달달달하니 맛있어. 내가 이거 또 먹고 싶어서 보여준 거 아니다. 내가 확실하게 보여주려고. 나 지금 배불러. 이거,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팥죽 먹고 양 별거 다 먹었어. 음, 맛있어. 야, 오늘 다 먹어봤습니다. 이거 이제 내가 오늘 밥, 밥 안 하려고요. 이거 봉다에 싸놨다가 저녁에 먹으려고요. 전, 저녁에 이제 오늘 밥 안 해요. 우리 이렇게 고루고루 밥도 먹고 다 고루고루 먹고 우리 항상 건강하자. 뭐 코로나 때문에 못 살겠으니까 우리가 언제 마스크 벗고 다니나 먹었다. 재밌는 우리가 저녁에 막 요금서도 보는 재, 드라, 드라마는 우리가 재밌게 보면서도 요거는 하면서 재밌게 보는데 욕먹는 드라마도 결국은 끝나는데 이 X로 뭐 코로나는 욕 그렇게 먹어도 그거는 나갈 생각도 않고 내 개 모임 친구들 아주 보고 싶어서 죽겠는데 이거는 언제 이거 다 물러가고 우리가 여행도 가고 우리가 만날지 만나가 모르겠네. 유라는 나보다 엄마 할머니는 어떻게 통화하냐고 통화하면 나보다 전화 끊지도 않았다고 할머니 계속 통화준다 그래. 다 내가 개 안 하니까 개 모임 친구한테 내가 전화하지 못하였어. 우리 또 만나 통화해. 오늘 또 전화 통화하는데 유라가 돌아가거나 할머니 또 전화 안 한다고 그래. 나도 친구들 만나고 싶어요. 안 만나고 싶은데 어디가 있어. 그래. 나 나이 먹으면 친구들 뿐인데 우리 한 살 또 먹어. 이 씨발놈의 코로나야. 이를 양 빡빡 그래. 이 씨발놈의 코로나야. 그래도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항시 그냥 웃고 살고 그냥 탈탈 다 털어봅시다.
<laughs> 욕은 실컷 다 해놓고.
헐, 헐 털어봅시다. 우리 즐겁게 삽시다. 요건 내가 그 쌍놈의 코로나 내가 요건 다 할게. 우리는 건강합시다. 안녕.